안녕하세요. LX지인 모델 전지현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LX지인 인터뷰 할 텐데요. 관심 있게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운하게 씻고 이제 침대로 직행해야죠. 편하게 앉아서 창밖도 바라보고요. 창이요. 이 창호가 저는 너무 깔끔하고 예뻐서 다음에 저희 집도 인테리어 하면 이렇게 바꿔야 되나 싶더라고요. 기회가 되면 제가 광고하고 있는 이 view frame으로 해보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매일 보고 쓰는 공간이니까 오래 봐도 질리지 않을 디자인인지 얼마나 꼼꼼하게 시공해 주는지를 보고 고르면 오래 만족스럽더라고요. 사실 조금 좋은 걸로 하는 걸로 추천하고 그냥 쉽게 말해서는 LX지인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 얘기 재밌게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예쁜 인테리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